예, 안녕하세요. 네이버 지식iN 상담한의사 김규현입니다. 오늘 이제 질문 주신 부분은 산후 보약에 대한 질문인데요. 이분이 이제 산모시래요. 그래서 첫째를 낳고 산후조리를 제때 못해서 고생을 좀 하셨는데, 이제 둘째 때는 이제 산후조리원 동기분들 말을 들어보니까 산후 보약을 먹으면 좋다더라 해서 이제 보약을 생각을 하고 계신데, 산후 보약이다 보니까 이게 보통은 임신을 거치면서 체중이 증가를 하죠. 그래서 보약을 먹고 살이 찌지 않냐, 이게 첫 번째 의문점이시고요. 두 번째가 산후에 이제 몸이 많이 변하죠. 특히 이제 릴렉신이라는 호르몬 영향인데 그 관절통이 굉장히 많아지고요. 그 다음에 감각 이상이나 이런 저림, 시림, 바람 들듯이 으슬으슬 춥다든지 몸살기 이런 것들이 생기기도 합니다. 이런 증상들까지 치료를 할 수 있느냐, 이렇게 두 가지를 이제 여쭤보셨는데 이제 하나씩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제 산후 보약이라는 거는 저희가 좀 편의상 드리는 이야기가 되겠고, 보약의 종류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제 산후의 산모의 특징이라고 하면은 몸이 허하고 어혈이라는 거는 혈액순환이 굉장히 안 되는 상태, 수술 이후, 출산 이후에 많이 생긴다고 보는 그런 병의 원인이 되는 물질이겠고요. 이건 개념적인 겁니다. 그 다음에 혈허, 이거는 이제 빈혈하고는 살짝 다르지만은 이제 혈액순환이 안 되고 이제 혈이라는 것이 모자란 상태를 이야기를 합니다. 이게 이제 보약을 써야 될 상태인 건데요. 이 혈허라는 거는 이제 입맛을 좋게 하거나 살을 찌우는 것과는 다른 개념의 약을 쓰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혈약을 쓴다고 해서 그다지 살이 찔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특히나 산후에는 보통 붓거든요. 붓게 되기 때문에 그 붓기를 빼는 것이 산후 보약의 큰 목적이 되기 때문에 오히려 살을 뺐으면 뺐지 약을 드시고 살이 찌는 거는 크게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둘째로 이제 또 붓는 거하고 같이 이야기를 해야 되는 부분이 이제 증상을 처리를 할 수 있느냐 하는 것인데요. 일단 지금 통증 이야기를 하셨는데 통증은 거의 릴렉신이라는 호르몬의 영향인 거고요. 이 호르몬이 원래는 이제 자궁 근처, 이제 골반의 인대를 느슨하게 해주면서 분만을 돕는 역할을 하는데, 이게 이제 골반에만 작용을 하지 않고 전신 인대에 작용을 하게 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이제 관절이 불안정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게 회복이 되는데 자연적으로 5개월 정도가 걸리는데요. 그 사이에 이제 덧나지 않도록 이제 잘 회복이 되도록 도와주는 것이 산후보약, 산후조리약의 목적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통증만 있는 게 아니죠. 저리다든지 시리다든지 이런 증상들을 굉장히 많이 호소를 하시는데, 이것을 이제 한의학에서는 산후풍이라고 부릅니다. 이제 풍이 들었다고 해서 뭐 중풍이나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이 풍이 바람 풍자를 쓰는데요. 이제 한의학에서는 증상으로 이야기를 할 때는 감각 이상을 대체로 풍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뭐 두피 감각 이상의 두풍증, 그 다음에 산후에 이제 손이 저리다든지 시리다든지 이런 감각 이상이 나타나면 산후풍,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게 되고요. 이런 증상들이 있으면 산후풍을 치료하는 산후조리약을 쓰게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관절통이 있으면은 이제 일반적인 산후보약, 산후조리약을 써서 치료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때 이제 많이 쓰는 약들이 이제 뭐 사물탕이라든지 뭐 계지탕이라든지 이런 혈액순환을 돕는 약을 기반으로 해서 이제 여러 가지 통증 치료를 할 수 있는 약이나 그런 약들을 섞어서 사용을 하게 됩니다. 질문에 답변이 되었는지 모르겠는데요. 혹시 모자란 부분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추가적으로 답변을 성실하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